좀만 천천히. 나이스. 이거 나 윈선 살릴게.
원생 에피, 원생 에피. 눈빛 좋아 날았어요.
나이스.
디바 완피, 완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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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때릴 수 있어?
어, 에이, 둠피 컷.
윈리시 개꿀. 윈선 공 찼다. 이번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적극 반영. <clears throat> 파이팅.
겐트다.
뭐야, 위도 한다며.
오케이, 위도함.
쫄? 아, 오케이. <laughs> 아, 상대 세렌데?
잡으면 되지. 둠피네?
야, 이거 뭐야?
둠피.
얘는 뭐지? <laughs> 앞에 트레 보니까 뒤에 둠피가 있네.
그니까.
뒤통수 진짜 세게 맞았다.
이거 위도 살리는 중?
나 공박 가능?
아, 부활 없어요. 아니, 불가능. 응, 나이스. 상대 우클릭 빠짐. 두피.
야, 우리 탱커 지금 화물 밀고 있다.
살린다.
메시 개피. 와, 메시 진짜 마음대로.
야, 딜러들 힐 안 된다, 지금? 겐지 힐 중. 자리 좀만 빼봐. 라인 힐 중. 아이고, 막 터지는데? 야, 탈 중. 야, 너 조심해라. 윈선 이제 점프해서 떴다. 3, 2, 1.
미안해, 형들. 아, 뛰는 거야. 알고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다. 트레암. 그냥 겐트인데요, 저희.
오케이.
겐트인디가 답이다, 이거.
이거 매트릭스 씌워줄 수 있나요? Thank you.
가요. 갑시다.
이거, 겐지 공법 좀 할게, 최대한.
근데 좁은 데로 가도 될라나?
잠깐만.
근데 이거 좁은 데로 가면 우리가 조이 느낌.
맞아. 둠피 때문에 좀 손해야. 우리 용검도 이제 곧 차거든요? 용법, 공법 달게. 깔끔하게 발키리 겐지 해야겠다.
자리 먹어야
뭐야, 이거, 소리 나는데 트레?
자리에 트레.
모르겠네. 윈선이 좀,
들어와 줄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음?
준비 개피, 준비 개피.
아, 공법 좀.
준비 컷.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부활한다.
나이스. 빨리, 나이스!
나이스. 벽굴, 톨 빼고,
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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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나 바로 야타 봐줄게.
발키리 빼고.
바로 야타 봐줄게. 바로 야타 봐줄게.
나이스.
디바.
오케이, 디바 확인.
얘네 이제 탱커공 있어, 탱커공.
야팡, 송하나.
화물 셋 밀면 되겠다. 힐러공 빼고 다 있다, 얘네.
오른쪽 2층에 틀에 올라갔다.
앞에 자르러 가자.
응.
오케이.
아, 준비
윈스턴
둠피.
비빌라 하는데?
비빈다. 뭐야?
뭐야, 비비네? 야, 윈스 공 쓰겠다, 이거. 야타
아니야.
어허.
아.
괜찮아, 괜찮아.
진짜 부활
아,
겐지 힐 줘.
가능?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부활, 하얀 중.
메르시 메르시
부활할게, 바로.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나이스.
메르시.
야타, 야타.
왼쪽에 야타 가능? 왼쪽에 야타 가능?
야타 컷.
나이스.
디바, 디바, 디바.
잠깐만, 궁을 많이 쓴
우리 너무 많이 썼다,
그냥 빨리
감이 없지
근데, 쓴 게.
정리해요, 이거.
않아. 괜찮아. 또 채우면 돼, 공을.
앞에 야타, 앞에, 앞에 잘린 거. 메르시, 메르시 꼬였어.
일단 뒤에 트레.
오케이, 메르시 확인.
트레. 나이스. 트레 콜.
메르시 100 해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가줘. 이거
둠피,
둠피까지
쭉 가자, 쭉 가자.
둠피스.
둠피까지 둠피까지.
앞자리 먹자.
이걸 살아간다고?
두피 개피.
이걸 살아가네, 흑인 새끼.
아, 끝까지 따라가고 싶었는데.
나이스. 그래도 잡았다.
나 케어.
켜줘, 켜줘. 야, 펄스 있다!
야, 빠져봐, 빠져봐.
뒤로 와봐요. 뒤로 오면 돼.
나 이거 2층 자리 먹어둘게, 2층 자리 먹어둘게.
메르시가 좀만 뚱뚱했으면 나 죽었다. 이거 용검 공법 달게요.
2층 비행기 안쪽에 둠피.
2층 트레.
얘네 아직 힐러공 없거든요? 갈 때 Z 누르시고 가면 편히 붙을 수 있습니다.
이거 디바 뒤지는 중, 디바 필, 디바 필!
오케이. 잠깐만요.
디바 부조화.
메시 개피에요.
원숭이 1중.
아이고, 내가 제대로 못 붙었구만.
야타 개피. 겐지님, 즉, 지하에 야타 개피에요. 왼쪽.
왼쪽 지하, 왼쪽 지하.
왼쪽 지하.
윈선도 있어. 잠깐만, 나 이거 트레 살리는 중.
나이스. 원숭이
잠깐만.
앞에 꼬였다, 앞에
때문에 못 잡았다.
올라오면 1대.
꼬였다.
나이스. 이번에 발키리 진입해서 상대 야타 잡자.
준비자.
야타 아직 공 없을 거야. 한 70? 이거 뛸 때 콜하셈? 나 발키리 써줌. 야타부터 훅 가자.
디바.
겐지 1중. 겐지 1중.
나 부착 한번 해볼게요.
예. 아, 부착 먼저 해봐.
이렇게 안 보이네.
아, 메르시 보는 중.
나 좋아 좀.
야, 얘네 브리기테 났다?
야, 메르시 필! 나이스. 야, 야타 볼게.
와우.
저 1중 뒤에.
야타 1중.
야타 보는 중.
나 야타 켜줘, 야타 켜줘.
야타 보는 중. 야타 필.
트레 개피.
나 케어 좀.
원숭이 좀 빠졌는데? 이거 역점프
브리테.
바로 야타 봐줄게.
해주지.
앞에 브리테 봐요. 나이스, 브리테 컷.
잠깐만. 아, 이거 디바공 때문에 한 건데. 쏘리, 쏘리.
야, 야타 잡아놨는데.
트랙 개피.
이거 그냥 역점프 하면 됨. 개꿀임. 우리 기타 아무것도 없어.
뒤에 트랙 개피.
아, 야, 씨발, 디바 끝까지
아유,
원숭이 1중.
따라와.
딜라인 다 없어.
윈선 1중.
아, 이게 안 맞아? 부착. 근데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트레 힐 안 돼.
5대6, 5대6, 5대6.
얘네 일단 초월 없어. 이거 바로 그거 한다. 겐지 공법 줄게.
이거 브리테 썰자, 이거, 우리 먼저. 가실?
우리 보조 걸어줄게. 걸었어, 걸었어.
나이스.
브리테 컷.
나 뒤에 물려요.
야타, 야타, 방 안에.
나이스.
야타 개피에요.
아이고.
그거 잡아줘요.
야, 야타 보고 있어, 야타 보고 있어. 오케이.
디바.
2층에 윈스턴 있고. 디바 봐줄게, 디바 봐줄게.
트레 보조아.
제발.
송하나, 송하나. 나 1좀, 나 1좀, 나.
나
우와. 아, 쏘리, 쏘리.
트랩 볼게. 근데 보기 좀 힘들어. 나 힐 줘야 돼.
우리 메르시 죽는다.
아, 내가 못 봤다.
뒤로 와야 돼요. 들어와야 돼요. 딜 안 돼. 원숭이 힐 안 돼.
존나 부착당했다.
이거 원숭이 이거 부활시켜 갈게.
오!
제 철돌 듯.
야, 다 화물해.
초월 돌 거야.
브리테 궁 있어요.
원숭이 뛸라 그런다. 이거 역점프 해요, 그냥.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보는 중.
나이스.
겐지 좋아 달았어.
아, 까비.
쫄 받았다.
이 야타 바로 봐줄게.
나한테 온다.
봐봐, 가능. 봐봐.
야타 받아줄게.
우리 야타 케어 중.
원생 개피? 원생 개피?
야타.
케어 나이스.
우리 야타 케어 중이야.
야타 개피. 야타 그거 잡아요.
내가 마무리할게. 내가 마무리하고 올게.
마무리할 수 있어? 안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트레 개피?
와, 이게 안 죽는다고?
트레 중. 윈선이 뒤로 점프하면 힐 돼.
디아펑, 송하나 뒤에.
오케이.
뒤에 송하나 안 돼?
아, 미안하다.
나이스.
브리 부좋아.
와, 브리기테 때문에 안 뒤졌네.
브리. 그니까, 야타 가능, 정면?
아, 브리 보는 중. 아, 뭐다, 뭐다. 아, 뭐야, 화물부터 보자,
야타 부좋아요.
야타 개피.
야타 부좋아야.
화물부터.
나 공법 중, 공법 중.
야타 컷.
나이스.
몽키.
2층에 윈스턴 부좋아.
윈선 공 없지, 아, 곧 차겠다.
원숭이.
이거 빨리 안 잡으면 곧 차. 윈선.
디바 부좋아. 나 물려, 나 물려, 나
브리트 컷.
나이스.
물려.
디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디바 개피. 송하나 이거 못 잡지.
야, 오른쪽에 야타 온다.
디바 일단.
야, 지하 방, 야. 솔. 우리 야타 케어, 아, 야타 케어 안 해야 되겠다, 지금.
디바 부좋아. 디바 펑.
나이스. 우리 메르시 없음?
야타.
아,
메르시 없음, 메르시 없음.
야, 윈스턴 힐 안 돼.
다 피일인데, 이거.
겐지만 힐 줄게. 겐지만 힐 줄게. 탱커 피 관리해봐. 나 이거 죽는다 이거. 아니다.
이거, 그 뭐지? 원숭이 개피.
디바니 좀만 기다려봐. 나 가는 중.
디바 힐 안 돼. 빼봐. 디바는 빼봐.
디바 일 중.
딜러 위주로 힐 줄게. 겐지 힐 달았어.
이거 왼쪽에 디바.
브리 부좋아요. 오른쪽 트레 돈다.
디바니 거기 일 안 돼.
트레 2층 가. 트레 2층 가.
디바 일 중.
디바펑, 송하나.
어허.
우리 야타 일 중, 야타 일 중. 야타 케어 좀만 더.
몇 살.
우리 야타 케어, 우리 야타 케어.
아, 제발. 나
아,
야, 이거
낙해해줘.
진짜, 존나 캔다.
할만한데? 우리 메르시 안 죽으면 할만한데?
안 죽어. 이거 충분하다.
야, 뒤에 트레 있다.
브리테. 원숭이 앞에 브리테.
뒤에 트레 있어요.
브리테 봐봐. 브리테 개피야.
나 지금 앞라인을 못 줘. 트레한테 물리고 있어.
와, 안 뒤져.
야, 좀 천천히 해봐요. 나 초월 있어.
윈선 1중, 윈선 1중.
기다려봐.
윈선 계속 1중. 아이고.
아, 이거 미치겠다.
어허.
아, 점프팩 1초 남았었는데.
우리 킬이 그게 안 나와.
메르시 나와봐.
발키. 아, 죽었다, 이거.
아.
이제 자.
디바님 비야, 그냥. 리골 해봐.
아, 근데 썼어도 뭐가.
초월 겐지.
나이스, 용검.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아이고, 용검 죽었다, 까비. 내가 비울게. 아, 못 비워. 이거 너무 포커싱이 안 됐다, 우리.
까비, 까비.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몽키. 겐트. 아, 겐트 맞나? 둠퉁아, 겐트인가 모르겠다. 둠투네요. 둠피 개피.
이거 1중.
비부좋아.
자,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앞에 한번 떡쳐도 괜찮을 것 같다는.
둠피 볼. 원숭이 보자, 원숭이. 나 힐.
여여여.
메리 살린다.
윈선 1중.
트랙 개피.
잠깐만, 탱커들 좀만 피 관리해야 돼.
오른쪽 송하나 혼자 있는데?
오른쪽에 하나, 오른쪽에 송 하나 있는데?
나 이거 둔피 살릴게.
잡아봐, 잡아봐.
잠깐만, 나 케어 가능? 케어 가능? 나이스, 윈선.
그래, 좋아, 날았어.
왼쪽 밑에 트레. 디바니 혼자야.
준비 개피. 진짜 다 잡았다, 진짜.
나이스.
확. 톡.
이번에 한번 뛰고 안 되면 발키리까지 써줌.
그냥 내가 펄스로 한번 그거 내 몸.
펄스하고 안 되면 발키리까지 써줄게. 한번 뛰어봐요, 또 앞에. 지금 뛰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나 뒤통수 맞았어.
우리 디바 케어 좀. 아이고, 잠깐만, 디바님. 좀만 천천히. 나이스. 이거 나 윈선 살릴게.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눈빛 좋아, 날았어요.
나이스.
디바 완피, 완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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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때릴 수 있어?
둔피 컷.
윈리시, 개꿀. 윈선 공 찼다. 이번에
초월이.
이 내공으로 이번엔 진짜 끊음.
또 펄스로 한번.
나 방금 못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나왔어, 맥크리.
끊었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이거.
메르시 2층, 그 구름다리 쪽. 상대 부활 없으니까. 상대 발키리 돈다. 초월 60, 70 있고.
애들 거점으로 간다.
한번 더 덮치자, 이거.
나 가능. 야타 가능?
이거 맥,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보자, 메르시 개피.
메르시 부조하래. 맥크리 봐줄게, 맥크리 봐줄게, 맥크리
메르시 화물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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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혼자, 맥크리 혼자, 맥크리 컷.
봐줄게.
천천히 해봐. 나 다 힐 중이야, 지금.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궁 뺐고, 메르시 가능?
메르시 10가능.
메르시 궁 거점, 거점, 거점.
아, 이거 밀렸다.
우리 백도 당해.
우리 궁 아끼지 마봐. 이거 상대도, 아이고.
야타 가능?
이거 윈선이 막턴에 비벼줄 수 있나? 우리 초월도 있고 발키리도 있어요. 나머지 빼봐.
이거
빼봐,
나
팔아야 돼,
빼봐, 빼봐.
쉬운데, 이거? 나 못 비벼, 못 비벼, 이거.
이거 팔아야 돼. 나 저걸로 비빌 수 있는데?
내가 빌게, 내가 빌게, 한조 그냥
트래커, 트래커.
어,
야, 맥클 컷, 맥클
디바.
나이스, 이거.
컷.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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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나이스.
봐봐, 봐봐.
야타 확인, 야타 확인, 야타 확인.
야타 개피, 야타 초월 뺐어. 버텨야 돼, 이제. 메르시, 메르시.
이게 죽네. 아이고. 우리 뒤에 윈선한테 물리거든요.
윈스턴, 아, 피한칸인데, 윈스턴?
윈선 오른쪽 뒤에 피한칸.
디바, 디바, 디바.
윈스턴 피한칸! 저걸 못 잡아.
아니, 할만해, 할만해. 메르시 쪽 덮치면 nice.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바로 앞에 메르시.
Nice, nice, nice.
디바님.
거점 위주로 봐.
메르시 짤.
이, W 맞았고.
원숭이님.
아, 씨발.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얘네 펄스 있어, 펄스 조심.
힐러 가는 중이야, 힐러 가는 중이야.
나 왔어, 왔어, 왔어. 좀만 빼봐, 좀만.
나 믿어?
나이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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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 좀만 막아줄래? 나이스. 나이스, 알파이. 이번에 발키리로 상대 뒷라인 뛰자. 상대 초월 없잖아, 지금.
오케이.
얘네 궁 하나도 없어, 지금.
에, 뒤에 숨어있음.
얘네 근데 발키리 썼었나?
썼어, 썼어, 썼어.
썼었지?
아, 근데 돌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발키리로 막판 가자. 그럴러나?
얘 2층에 있다, 힐러 두 명.
모르겠다, 야.
야타, 그냥 야타부터 잡으면 돼. 야타 쪽으로 뛰면 내가 바로 발키리 써줄게.
원숭이, 원숭이 보자, 원숭이, 바로 앞에.
쫄지 말고 들어가.
오케이, 원숭이 확인, 원숭이 확인.
쫄지
나 초아 좀요, 야타님.
할게.
말고 들어가.
졌어, 졌어.
빠져야겠다. 나 빠진다.
나
좋아, 못 줘, 이제.
야타 개피.
발키리아 이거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야 되는데?
원숭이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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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갈 수 있어.
메시짤.
화물 봐야 돼. 우리 야타 물린다. 야타 밑으로 내려, 밑으로 내려.
아, 야타 잡아줘야 돼요.
아이고. 우리 뒷라인에 탱커랑 트레이서.
나이스, 야타 짤. 그냥 나 이거 살 수 있어? 제발. 아, 그 나이스.
아니, 못 살아, 나. 아이고, 최대한 살라 했는데.
아, 이거.
우리 궁 돌아, 우리 탱커 궁 돌아.
아니, 탱커 궁 두 개 돌아, 이거. 아이고, 원숭이 궁 아깝다.
아, 아깝다. 윈선 궁 채울 수 있었는데.
아니, 디바 궁 있어, 이거. 내가 비빌게.
나이스, 안 좋고.
어, 나이스.
할만해.
비비면 돼.
나 믿어?
소리 나오면 1
믿어, 믿어, 믿어.
야, 믿지 마.
되는데.
나 궁차, 나 궁차.
믿어, 그냥 믿어.
나이스.
제발, 좀만 더.
트레일 중.
메르시 보실 분.
오케이.
메르시 확인, 메르시 확인.
메르시 컷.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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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윈선 보자, 윈선 보자. 오른쪽 뒤에 윈선 보자. 뭐야, 이거 용.
야타.
언제 날라온 거야?
야타 철 뺐고.
일단 바로 봐줄게.
봐봐.
윈선 궁 찼다, 이거.
아, 원숭이 궁 없다, 형이.
아, 썼어? 아, 오케이.
썼어. 나이땅!
나이스. 2층에 한조. Nice. GG.
리를르님 안녕하세요.